삼월 사일 너희 몸을 드리라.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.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, 난 하나님의 자비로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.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십시오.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마땅히 드려야 할 영적인 예배입니다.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이제 말씀을 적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.